오늘 분석할 종목은 SK이노베이션입니다. 분석 기준 시점은 이십사 년 칠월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시가총액 십조 팔천사백육십팔억으로 코스피 사십삼 위 기업입니다. 주당 가격은 십일만 삼천삼백 원이며 피이알은 삼십오 점 사육 배, 피비알은 십칠 점 이칠 배입니다. 주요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칠월 십육일 기사입니다. SK이노베이션, 이종 자회사 합병 추진 rebalancing 속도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SK이노베이션과 에스케이이엔에스는 오는 십칠일 각각 이사회를 개최하고 두 회사의 합병 관련 안건을 처리할 예정이다. 칠월 십일 기사입니다. SK이노베이션, 미국 글로벌 포럼 개최, 핵심 사업 성장 전략 논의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칠월 칠일 기사입니다. SK이노베이션, 엠에스씨아이 이에스지 평가서 에이에이로 등급 상향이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이는 국내 정유 석유화학 업계 최고 수준이다. 칠월 십일일 기사입니다. 휘발유 가격 담합 SK에너지, 미 캘리포니아 정부와 칠백억 원의 합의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칠월 십사일 기사입니다. SK그룹 rebalancing 작업 본격화, 이번 주 SK이노베이션과 에스케이이엔에스 합병 논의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양사 합병 비율 산정이 관건이며 주주 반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칠월 십일일 기사입니다. SK이노베이션 상반기 자사주 소각 일 위에도 주가는 묵묵부답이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높은 주주 환원율을 보였지만 주가는 오히려 하락세를 보였다. 칠월 십오일 기사입니다. 에스케이온 프리즘형 배터리 공급 협의 중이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자동차 제조업체의 이름을 밝히지 않았지만 이미 프리즘형 배터리 기술을 완성하였으며 협의가 완료되는 대로 생산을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다. 칠월 십일 기사입니다. 에스케이이노 경영진 십여 명 미국행, 글로벌 인재 확보 및 네트워크 확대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칠월 십오일 기사입니다. 에스엠알이 SK그룹 rebalancing에서 살아남은 이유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SK그룹은 이 년 전 테라파워에 약 삼천억 원 규모로 투자에 참여했다고 밝혔다. 칠월 팔일 기사 내용입니다. 전력 저장장치 이에스에스 부문 트렌드 지수 순위에서 SK이노베이션이 일 위를 차지했다는 소식입니다. 칠월 사일 기사입니다. 수천억대 캐나다 투자금 가시화, 터널의 끝 달려가는 에스케이온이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캐나다 정부로부터 북미 설비 투자를 위한 수천억 원대의 금융 지원을 유지하는 게 유력하다. 유월 이십오일 기사입니다. SK이노베이션이 지원한 소셜벤처, 미국 진출 모색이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마린이노베이션은 해조류를 통한 탄소 배출량 저감과 식량위기 해결을 목표로 하는 소셜벤처이다. 칠월 일일 기사입니다. 공생해법은 비상경영, SK 질적성장 첫 주자로 나선 배터리라는 기사 내용입니다. SK이노베이션 사장은 기업 경영은 이에서 삼 년이 아니라 오에서 십 년 앞을 보고 투자해야 한다. 전략적 방향성은 맞다는 확신이 있다고 발언했다. 기사 분석이 마음에 드셨다면 차트 분석으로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월봉 차트입니다. 거래량은 죽지 않으면서 이십일 년 고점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으며 지난달 거래량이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강세 패턴이 들어온 날 강력한 거래량도 동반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닥 부근에서 횡보 중입니다. 일봉 확대 차트입니다. 긴 하락을 멈추고 상승으로 전환하는 초입입니다. 기준선을 횡보하고 있으며 기준선 부근으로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백이십일 선을 거래량으로 돌파 시도가 나왔으나 실패하였습니다. 백이십일 선과 이백사십일 선을 강력한 거래량으로 돌파하면 완벽한 상승 전환으로 이후 흐름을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십일 수급상 기관과 연기금이 매수 중입니다. 십일 수급상 개인과 기타법인이 매수 전환하였으며 기관과 연기금은 매도 전환하였습니다. 매출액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으며 영업이익도 꾸준히 나오는 기업입니다. 분기 영업이익도 일 분기 흑전 후 이 분기에도 흑자가 예상됩니다. 현금성 자산 비율은 시가총액 대비 백이십 퍼센트로 매우 양호하며 단기 차입금은 큰 폭으로 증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리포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에스케이온의 핵심 고객사가 수요 부진 체감하는 가운데 일부 설비를 타 고객사로 전환하는 것이 하반기 주요 관전 포인트이다. 즉, 현대차 그룹의 판매 실적이 보다 중요해질 것이라는 코멘트입니다. 리포트를 정지하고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리포트입니다. 이에서 삼 분기 정유설비 증설 및 배터리 저율 가동 부담, 배터리 투자금 대책이 필요하다는 코멘트입니다. 하지만 기사에서 보셨듯이 투자금에 대한 문제는 조금씩 해결되는 모습입니다. 업종 코멘트입니다. 이 분기 배터리 영업 손실과 전사 실적 예상보다 악화될 수 있다는 코멘트입니다. 이 분기 당사 추정 배터리 부문 영업 손실은 약 삼천오백칠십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업종 코멘트입니다.
에너지 화학 코멘트로 해당 화면을 정지하여 관련 종목의 뉴스를 살펴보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전문가 코멘트입니다. A 전문가는 에스케이온 되살리기, 자금 조달을 위한 합병, 현재 일 대 이 합병 비율 전망으로 지주회사 에스케이가 유리한 조건으로 흐르고 있다. SK이노베이션 주주들은 만족할 수 없는 조건이다. 또한 보급형 전기차 chasm zone 구간이다. 전기차 확산 속도가 줄어들고 있다. 트럼프 피격 사건으로 방산, 우크라이나 재건, 가상자산으로 수급이 쏠려서 가고 있다. 전기차 보조금에 대한 불만이 있는 트럼프 때문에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 비전문가 의견으로 십칠 일 합병 결판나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과 에스케이이엔에스, 에스케이온을 살리겠다는 의지이다. 미국 조지아 공장하고 테네시 공장 조기 가동한다. 현대차와 포드가 조기 가동한다. 각각 구월과 시월에 조기 가동하면서 사실상 사 분기 늦어도 내년 일 분기에 흑자 전환이 확실하다. 나는 일 대 삼 합병이 적당하다고 본다. 하지만 현재 일 대 이로 여론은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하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너무 불리하다. 증권사들은 자기 자본으로 에스케이온 영구채를 사고 있다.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은 이 고비만 넘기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다. 일 대 삼으로만 합병하면 급등이다. 이상으로 SK이노베이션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수익 나는 한 주 되세요.